어제 말씀에 이어서 로마서 2장의 말씀에서는 계속해서 인간의 죄에 대해서 신랄하게 아주 자세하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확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계속해서 죄악된 행동을 반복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지만 즉각적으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 것을 미루시고 계속해서 인자와 자비로 대해주시고 계시다라는 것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과 기다리심을 인간이 오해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을 하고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드는 행동을 해 나가고 있는 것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인간의 교만함과 죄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들, 특별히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매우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고집, 아집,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 마음, 정말 변하지 않는 인간의 그 굳은 고집, 굳은 마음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늘 그래서 우리 마음의 상태를 돌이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앞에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온전히 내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잘못된 길을 걷지 않고 교만한 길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모든 기준을 삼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또한 6절에서 8절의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마지막 심판의 때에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6절부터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회개가 없다면 심판을 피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저지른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율법이 우리가 유죄인지 무죄인지 그것을 판단하는 아주 날카로운 재판장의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율법과 은혜를 좀 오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시지 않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고 온전히 따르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은혜로 인해서 폐기되기보다는 사람들의 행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들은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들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판별하기 위한 재판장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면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지, 무엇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어떤 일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를 잘 알려주는 표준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유대인들과 자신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율법의 관점이 분명 다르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단순히 듣는 것에서 그냥 유대인들이 습관적으로 행하던 그런 율법의 실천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준수한다고 해서 유대인들이 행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신들이 율법을 잘 따르고 있다, 나는 때론 금식하기도 하고 구제도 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 마음의 위안을 삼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지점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그 마음속에 있는 죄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결코 율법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율법을 완성하신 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인정하시고 지도하시는 분은 우리가 믿고 주로 따라가고 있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로마서의 강조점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지 않는다면 아무리 율법을 행한다고 해도, 아무리 선한 행동을 행한다고 해도 우리는 구원의 길에 멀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의 기준이시고 우리가 따라갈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 한 분을 붙들고 오늘도 나아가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선한 일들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어제 말씀에 이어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기다리심과 또한 사랑하심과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 용납하시는 것은 그 기간이 있습니다. 무한정 기다리시지는 않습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고 또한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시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분명 심판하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성경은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 때에 예수님께서 재판장으로 쓰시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에게선 분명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상을 받을 것이지만, 그리고 인자하심으로 그들을 사랑의 얼굴로 대해 주실 것이지만, 그동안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 멋대로 살았던 사람들, 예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의도적으로, 아니 귀를 닫고 주님에 대한 것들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사람들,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복음에 대해서 귀와 눈을 닫고 살았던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서 지었던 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 심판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인정하시고 지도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인자와 자비의 얼굴로 두 팔을 벌리시고 우리를 반갑게 맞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신 품, 자비하신 품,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품으로 돌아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인내하시고 기다리신 하나님의 자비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새날을 허락해 주셔서 저희가 눈을 뜰 수 있었고 주님 앞에 먼저 모든 것에 감사하며 예배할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하심과 기다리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 우리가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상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시작하는 일상이 기쁘고 감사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구원의 기쁨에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의 모든 일들을 주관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관해 주셔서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의 길을 걷게 하시고 악한 자들의 손에서 구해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걸음을 걸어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